미켈라단 만든 새끼 나와 피하라고 만들었냐 피했는데 왜 쳐맞냐 히트 박스 병신 게임 굴렀다고 말레니아 솔직히 1 페이즈 안 어려워요 부패 꾸릉내 피흡은 누구 아이디어냐 알게론가 미켈라의 칼날 말레니아를 너희들은 월급도 엇박으로 받냐 허리띠로 엇박으로 맞았냐 왜 그걸 게임으로 승화시켜 네 녀석의 묫자리에서 엇박으로 춤을 추리 그러니까 네 머리가 설리번, 프리데, 미디르로는 성이 안 차냐 에 그게 그렇게 어렵나요 피할 때 피하고 때릴 때 때리면 되는데 해보고 얘길해 황금하마 굴렀는데 입으로 쏙쏙쏙쏙 괜찮아 그만둬 때려쳐 하다 죽지 뭐 이러니까 어려운 거 같죠? 이러니까 개똥펠 같죠? 아니에요 여러분 초갓겜 힐링 엘든링 두 번 안 하세요 세 번 하세요 스팀을 켜고 개 추천을 박으세요 너만 죽을 수 없잖아요 이걸 할 바에 차라리 스콜랄라라 이걸 할 바에 차라리 스콜라를 해라. 아나이카 바려원 이콜라라나 아니요 여러분 초밥템 힐링 엘든링 두 번 하세요 세 번 하세요 스팀을 켜고 추천을 박으세요 너만 죽을 수 없잖아요 이걸 할 바에 차라리 스콜라를 해라.